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요, 식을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. 첫 번째 직선을 일 번 직선으로 놓고요. y는 이렇게 바꿔볼게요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놓을 수 있고, 두 번째 직선도 마찬가지로 정리하면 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, 전부 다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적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삼 번 직선도 마찬가지로 정리해서 적어보면 y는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바꿔놓고 다시 한번 문제를 보면 이렇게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럼 우선은 선생님이 그냥 임의로 이런 식으로 한번 놔볼게요. 하나의 직선이 있고, 자, 또 하나의 직선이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왔을 때 얘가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무조건 구십 도로 만나는 부분이 있어야겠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와서 수직인 부분을 만들어줘야지 이렇게 둘러싸인 도형이 직각삼각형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우리 직선끼리 수직으로 만나면 수직 조건 이용해주면 되겠죠. 자, 수직 조건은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됩니다. 자, 우선은 일 번 직선과 이 번 직선은 정확하게 기울기가 나와 있어요. 일 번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고요. 이 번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근데 얘네들이 곱했을 때는 이분의 삼이니까 둘은 절대로 수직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그려놓은 그림에서 보면 수직으로 만나지 않는 이렇게 생긴 두 직선이 되는 거고, 결국에 구십 도로 만, 구십 도를 만들어주는 직선은 삼 번 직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있는 삼 번 직선을 가지고 우리가 수직 조건을 이용하면 A의 값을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. 자, 여기서 일 번 직선과 그 다음에 삼 번 직선이 이렇게 둘이 수직이 될 수도 있겠죠. 자, 우리 수직 조건은 기울기만 가지고 오면 돼요. 자, 여기 삼 번 직선의 기울기는 A니까요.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과 A를 곱했을 때 뭐가 나오면 되죠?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수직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에서 얻을 수 있는 A 값은 삼분의 일이 되는데요. 자, 이 문제에서는 정수 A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요거는 일단 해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두 번째는 이 번 직선과 삼 번 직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거죠. 자, 이때도 기울기끼리 비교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A가 뭐가 나와요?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됩니다. 자, 양쪽에 똑같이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게 되면 A 값은 이가 되면서 정수인 게 맞죠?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